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서강대학교 법학전문대학원 겸임교수를 역임하셨고 현재는 KBS 공영미디어 연구소 연구원으로 활동하시는 하동철 박사님을 모시고 디지털 콘텐츠 저작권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KBS 공영미디어 연구소에 근무하는 하동철입니다.
컨설팅에 응해주신 하동철 박사님과 서대문구 사경마당센터의 지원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컨설팅과 인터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컨텐츠를 만들기 위해서는 컨텐츠가 필요하고 그 컨텐츠는 어떤 식으로든 저작권과 연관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면 가장 기본이 되는 거 지식 또는 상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맞아요.
작년에 저작권법이 개정되면서 크리스마스 캐롤이 사라졌다는 기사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이런 커피숍과 같은 소규모 매장에 대해서 저작권료를 이제 징수하겠다는 이제 정부의 방침이 알려지면서 그런 오해가 생긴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커피숍과 같은 아주 소규모 매장은 음악을 틀더라도 저작권료가 면제가 됐었습니다. 공짜였던 거죠. 그걸 이제부터 저작권료를 징수하겠다고 법이 이제 올해부터 바뀐 겁니다. 거리에서 크리스마스 캐롤이 사라졌다라는 것은 약간 오해가 있다는 게 제가 말씀드린 그 이유는 어떤 매장이 커피숍이 저작권료를 매달 매달 하더라도 그 매장에서 갑자기 문 앞에다가 매장 문 앞에 스피커를 설치해 놓고 거리에 지나가는 사람들이 크리스마스 캐롤을 듣도록 하면 그거는 그 매장에 또 다른 또 저작권료를 내야 합니다.
네. 네.
네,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
아.
1차적 저작물과 2차적 저작물이라는 용어가 있는데 1차적 저작물은 쉽게 생각하면 원곡입니다. 원곡.
네.
그 원곡을 가지고 편곡을 했다. 그러면 이제 2차적 저작물이 되는 거죠.
네.
그러면 그 원곡, 그 편곡을 하기 위해서는 원곡자로부터 허락을 받아야 합니다. 허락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는 사용료를 지급해야 된다는 의미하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네.
그 곡이 두 개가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원곡이 있고, 그다음에 편곡이 있고, 그 편곡이 2차적 저작물이죠.
네.
그건 저작권자라고 하는데, 원곡에 대한 저작권자가 있고, 그다음에 편곡에 대한 또 저작권자가 있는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대신 편곡자는 원곡자를 허락을 안 받고 편곡을 했을 경우에는 원곡자에 대한 저작권 침해가 되는 거고요.
네.
편곡을 했는데 이 편곡을 누가 임의로 무단으로 사용했다.
네.
그러면 나는 편곡자로서 권리, 저작권 침해에 대한 침해라고 권리를 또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저작권은 이제 어떤 등록이나 등기나 이런 과정이 전혀 필요 없어요.
네.
특허나 상표는 등록을 해야만이 권리가 생기잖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근데 저작권은 창작한 순간 바로 권리가 발생을 합니다. 2차적 저작물이 됐다는 얘기는 원곡의 분위기는 그대로 살린 채 다른 곡이 만들어졌다는 의미고, 근데 2차적 저작물인지 알고 했더니 원곡과 거의 비슷한 곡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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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저작권 침해하는 곡이죠. 이제 저작권 협회 등록을 한다는 얘기는 이제 저작권자를 등록을 하면 저작권료를 분배를 받습니다. 저작권 협회 등록을 안 하신 분도 있어요. 아니면 탈퇴하신 분도. 근데 일반적인 제작자들은 개인이 그걸 저작권료를 걷기 위해 너무 힘듭니다.
일일이 힘들죠.
특히 노래방 같은 경우는 거의 불가능하죠.
아, 그러네요, 그러네요. 뭐, 네.
음악 저작협회는 전문 직원들이 있어서 노래방 찾아다니면서 다 <laughs> 징수를 하거든요.
아,
근데 내가 저작자야, 음악 저작권 권리자인데 그 찾아다니면서 어떻게 합니까?
아,
그 손실이 엄청나게 큰 거죠.
아,
그 영화나 드라마 대사 같은 경우에 대표적인 이제 판례가 하나 있거든요.
네, 네.
그 왕의 남자 사건이라고 그 영화에 보면 이제 유명한 대사가 있어요.
네, 네. 네. 나 여기 있고 너 거기 있지.
네, 그 연극의 그 대사를 그대로 따서 쓴 건데요.
아, 네, 네.
이게 영국의 저작권을 침해했다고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를 했었는데 법원에서는 그 정도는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고 판결을 했습니다.
네. 아, 한 줄.
한 줄이고 단순한 문장.
네.
누구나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문장, 간단한 문장, 뭐 이 정도는 저작권 침해가 아니라고 했기 때문에 영상물 같은 경우는 이런 텍스트와 달리 모든 게 이제 허락을 받아야 쓸 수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 네.
그러면 그렇지 않는 경우가 있나라고 생각해 보면 이런 장면이었나? 잠깐 하고 지나갈 정도. 전체적으로 봤을 때 큰 영향이 없이 간단하게 뭐 약간 재미라든지 이 정도 잠깐 어떤 장면인지 하는 정도까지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하는데요.
네, 네.
그 외에는 뭐 유튜브도 많이 쓰잖아요. 다 저작권 침해지만 뭐 개인이고 그러니까 그냥 소송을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근데 이게 회사거나 아니면 구독자가 많은 유튜브 같은 경우는 아마 어떤 식으로 저작권 사용료를 받아갈 겁니다.
아, 네.
저작권은 요약의 자유라는 게 있습니다. 뭐 하나의 책이 있는데 그 책을 갖다 그대로 읽어주는 게 아니고 그 요약해가지고 그걸 소개하는 거는 저작권 침해가 아니에요. 전혀. 문제가 되는 거는 그 문장을 그대로 똑같이 복사하듯이 이게 침해인 거죠.
네. 네.
510페이지짜리 책이 한 권 있는데 그게 뭐 한두 페이지 일부분은 그게 뭐 저작권 침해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한두 페이지. 네. 아, 네, 네.
분량도 중요해요. 근데 소설에서 가장 중요한 표현이 있다, 그 중요한 부분이 있다.
네.
이걸 빼버리면 그 소설에 뭐 아무거나 찐빵 같은 거다. 그러면 안 되겠죠.
어, 네, 네.
그것만 아닌 이상은 예, 괜찮을 이제 어떤 매장 가보면 개인이 멜론 같은 그 네이버 뮤직인데 가입을 해서 그런 매장 내에서 틀어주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개인이 듣는 거지 같이 공중이 듣도록 하는 거는 이게 이제 저작권 침해입니다. 그래서 요즘에 매장에서는 매장음악 서비스를 많이 가입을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저작권에 대한 관심이 많아졌는데 지금 현재는 지금 기존의 시스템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언젠가 바뀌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지금은 불편하긴 불편한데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이게 영상이라면 영화사, 뭐 방송 프로그램 방송사, 책이나 이런 뭐 텍스트라면 출판사에 물어보시고 저작권 문의를 하시고 써도 되는지 항상 확인하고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힘들 때 뭐 새용지마라는 말을 항상 되새기고요.
네.
그리고 이런 말 좋아합니다. 인간의 모든 것은 진보하지 않으면 퇴보하게 되어 있다. 개인적으로 뭔가 새로운 게 있으면 배우려고 공부하고 싶고 호기심이 저 개인적으로 많은 편이라 예, 그 문구를 좋아합니다.
네. 네.
그래서 예.
네. 행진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네요. <laughs> 앞으로 전진, 행진.
<laughs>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네.
당신이 무엇을 먹는지 말해달라. 그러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겠다.
네.
이걸 조금 paraphrase해서 당신이 무엇을 듣는지 말해달라. 그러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말해주겠다. <laughs> 이거 어떠신가요?
오!
<laughs> 벨라차오라는 음악을 제가 선택을 했는데 2차 세계대전 때 그 이탈리아 레지스탕스에서 불려진 음악이라 하더라고요.
오. 네. 네.
근데 사실 개인적으로는 칸초네 풍의 음악을 좋아해서 가사보다는 그 곡 자체, 멜로디나 리듬을 좋아하거든요.
네. 리듬.
이게 이 노래가 천천히 하면 약간 그 우울한 곡이 되고, 예, 빠르게 하면 이게 디스코풍이 <laughs> 신나는 음악이 되더라고요.
맞아요. 네. <laughs> 몽짝처럼 콩짝콩짝콩짝 되죠.
그래서 두 가지 감정이 있을 때 가끔씩 돌아가면서 <laughs> 예,
네, 네. 그러네요. 네, 저희 준비했어요. 저희 잠깐 들려드릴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laughs>
E se io muoio da partigiano, oh bella ciao, bella ciao, bella ciao, ciao, ciao. E se io muoio da partigiano, tu mi devi seppellire E le senti che penseranno, mi diranno che bel più. E le senti che penseranno, mi diranno che bel più.
오! 너무 좋네요.
네. 네, 청취자 여러분, 오늘은 서대문구 사회적 마을자치센터의 지원으로 하동철 박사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알아야 지킬 수 있는 법, 디지털 콘텐츠 저작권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를 잘 들으셨나요? 오늘 저는 명언 두 가지를 기억하면서 마치고자 하는데요. 컨텐츠는 컨텐츠를 만든다. 그리고
컨텐츠는 공짜가 아니다.
컨텐츠는 공짜가 아니다.
<laughs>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라면서요. 이 시간도 청취자 여러분께서 힐링을 느끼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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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와.